안녕하세요, 기타와니입니다. 오늘은 C major 스케일 5번째 폼 하는 날인데요. 여러분 건강 잘 챙기고 계시죠? 건강이 먼저 우선이 되어야 기타 연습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C major 스케일 5번째 폼 구성음 알아보러 가시죠. 자, 그럼 구성음을 살펴보시죠. 위에서부터가 1번 줄, 밑에가 6번 줄입니다. 도레미, 파솔라, 시도레, 미파솔, 라시도, 레미, 파까지 되겠습니다. 이렇게 구성음을 알아보았고요. 쿵빠, 쿵빠 박자에 맞춰서 한번 암기를 해보도록 하시죠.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네, 이렇게 C major 스케일 5번째 폼 구성음을 쿵빠 쿵빠 박자에 맞춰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이연음으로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봬요.